서브나요?
네, 서브 넣고 백각 빨리 만들어 놓고. 자, 지금 거의 서브 자체가 너무 지금 횡으로 가네.
음.
공 횡으로 가니까 힘들죠. 정각으로 가고 다리 여기 만들어 놓고 바로 공격 들어가 봐요.
네. 네.
쇼각에서.
네.
자, 자, 쇼트각 만들면 자, 이렇게 다시 얼른 쇼각 만들어요.
음.
자, 그렇죠. 공의 높이를 맞추고, 아니면 공의 높이를 잡고 있어야 돼요.
네.
가까이 올 때까지.
음.
미리 내려버리면 안 돼. 자, 공의 높이 기다리고 있어요. 원, 투, 그렇지, 이렇게. 공에 떨어지는 타점하고 같이 잡고 있다가 가까이 왔을 때 떨궈야 돼요.
네.
원, 투.
네.
자, 투. 그 자세를 봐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그렇잖아요. 그러고 나서 거리 너무 붙으면 안 되죠.
음. 음.
이 정도 있, 있는데 지금 기본 자체 이렇게 있으라 했잖아요.
음.
이 하체가 내가 상대가 공격을 먼저 하면 이 상태에서 받치고 있다가 훅 밀어줄 수 있는 이 푸시 상태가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이렇게 빠지지 말고 외진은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 어?
음. 음.
탁 너무 이 상태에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푸시도 되고 커트 되고 이 상태에서 봐보세요.
음. 음. 음.
이, 이 다리 상태에서 드라이버가 돼야 돼요.
음. 음.
세 개. 그 다리가 중요하다. 몸이.
네.
그걸 해봐요. 네, 폼 만들어요. 자, 넣고 양발 잡고 있다가 그렇지?
네.
근데 이거 먼저 하려고 자꾸 애쓰고 있거든.
음.
여기에서 변화되는 느낌이 없어요.
음.
그 각에서 좀 머물러 있어야 돼. 자, 만들고 있다가 지금 빨리 내린 거야.
네.
공보다. 그러면 커트를 포기한 상태잖아. 자, 그렇죠. 여기 있다가 이때 커트, 이때 드라이브, 이해돼요?
네. 음.
그런 느낌이에요.
네. 음.
자, 자세 잡아요. 원, 투. 맞아들일 수 있는 자세, 자세 만들어요. 자세 만들어요. 원, 투. 손 좀 공을 위치에 못 있다니까.
네.
자, 배꼽 라인 쪽으로 있다가 탁, 탁, 이렇게.
음.
이 정도 있다가.
예.
통상 평균적으로 커트 공이 이렇게 안 떠오잖아요. 이 정도 오잖아.
네. 음.
그 라인에 좀 있어야 되는 소리요.
예.
자, 커트 라인. 워메매 우리면 안 돼요. 에?
네.
어, 서브 이렇게 난잡스러우면 난잡게 쓰더라고. 자, 톡. 그렇지. 조금 더 기다려봐. 자, 손 내밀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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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그렇죠.
음.
좀 빨랐어.
네.
자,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야, 더 빨리 가잖아. 아, 아, 그래, 지금도.
그래요? 빨랐어요? 네.
지금도 공 떨어지는 시점하고 저도 쓰죠. 그래서 그거야.
네.
보면, 어, 날라오죠, 날라오죠. 카트해야 돼요.
네.
근데 저기 있는데 아직도 혼자 먼저 가요, 보고.
자, 손 내밀고 있다가 툭툭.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
네.
자, 자세 만들고 쇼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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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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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합치고, 그렇죠. 그 상태에서, 어, 그렇게, 그렇게. 그 상태에서 커트를 바, 바꿔봐요.
네.
그 자세 잡아놓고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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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 바꾸고, 아니, 미리 바꿨잖아.
음.
미리 바꾸면 상대가 다 보였네, 그냥.
네.
자세 기다리고 있다가, 탁! 아니요. 얘도 이렇게 있다가, 측면처럼 있다가, 얘가 떨어질 무렵에 one, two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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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좀 어렵죠, 그것이.
네.
그렇게 해야 상대가 갑자기 바꾸니까, 갑자기 바꾸니까 여기서 공격 못 한다고요.
네.
네. 아, 그렇죠.
음.
그러다가 올려줘요, 바로.
네.
한 번만 하고.
음.
자, 백각, 쇼트에 있다가, one, two, 지금 이각을 아직도, 아직도 못 만들고 있네.
네.
자, 만들어요. 그렇죠. 자, one, two, 또 빨리 내리네.
네.
그게 룹박자야.
네.
먼저 안 내리는데 그 카운트 박자 말했잖아요.
네.
카운트 박자를 메인으로 갖고 있어야 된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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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각에서 기다려요.
네.
커트하고. 자, 기다려요. 했죠. 쇼 빨리 만들고 기다려. 둘둘. 그렇죠. 이렇게. 이게, 이게, 이런 것들이 막 기술이라니까.
네.
예. 손놀림이요. 그쪽이에요. 자, 손놀림. 자, 얼른, 일어나.
음.
어, 어. 툭, 탁, 탁. 어, 괜찮아, 그것도.
네.
그런 느낌이요. 툭, 툭, one, two. 근데 손목을 약간 이렇게 가, 감아 내리지 못하네, 지금.
그래요?
이러고 있네.
네.
옆으로 감아봐요.
예.
네. 자, 세우고 있다가 옆으로, 아, 정신없어, 지금 또.
아이고. 예, 예.
커트 한번 하시고. 자, 세우고 있다가 옆으로 감았다가. 그렇지, 그거. 공이 세잖아, 훨씬.
예.
드라이브 제대로 걸리잖아. 자, 세우고 있다가 옆으로 감았다 내려야 돼요. One! 그렇지. 자, 잡아놓고 있다가 옆으로 감아, 착. 자, 커트 슈트, 옆으로 착, 착. 당기지 말고. 채 주셔야지. 자, 옆각에서 채. 그렇죠.
네.
자, 커트 쇼트 만들고. 그렇죠. 그렇죠.
네.
이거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더 많이 열으면 열수록 저쪽으로 더 올릴 수 있어요.
네. 네. 음.
알겠죠?
음.
봐봐요. 이렇게 있어봐요. 이 상태 자리 잡고 더 뒤쪽으로 많이 넘겨봐요.
네. 음. 음. 이쪽으로.
넘겼죠?
네.
그 다음에 저쪽으로 그거를 이 넘긴 거를 그냥 이쪽으로 많이 원상복귀만 안 시키면 이리 가요.
네. 음.
그냥 이 느낌으로 그냥 넘기는 거지.
음. 네.
커트 드라이브를 많이 넘기고 그런 느낌으로 더 넘기시라고요. 헤드를 저쪽으로. 아니요.
음.
이거 이거 밀라하지 말고 많이 뒤로 젖혀놓으면 되는 거예요.
음. 음. 이쪽으로.
봐봐요. 이렇게 봐봐요.
음.
여기서 요 헤드를, 이 면을 이렇게 훅 열어버리면 된다고요.
음. 네. 음.
그러면 적당히만 빼내면 저쪽 가잖아요. 좀 더 들어가시고 너무 헤드 거기서 엔드라인 가서.
음. 네.
한번 해봐요. 다시 한번 해봐요.
예.
자, 아니 바로 해봐요.
아, 바로?
자, 많이 넘기고 뒤로 오히려 그렇지.
음.
누르지 말고 그냥 띄워.
음.
지금도 이래야 된다고요.
음.
꺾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넘어가듯이 더, 더, 더.
예. 음. 예.
근데 그것이 면이 그 열려야 돼요.
음.
어, 더 가도 돼요, 손목이.
이쪽으로?
그렇게 그런 느낌이요.
음.
그렇지, 그런 느낌.
음.
그러면 뽑아내기만 저리 간다고.
네.
많이 뺐으니까 이미 손목을.
네.
근데 이렇게 간다고 지금. 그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바로 가요. 근데 수에서 이래요.
음.
막 맴돌아.
예.
이렇게.
음.
맴돌지 말고 그냥 툭 가.
네.
떨구면서 내려, 그쪽으로. 내려. 아니요, 돌린다고.
그래요?
어, 저, 저, 저기 돌린다. 저기서. 저기서 돌리고 있다고. 저 봐봐요.
음.
봐봐요. 돌렸죠?
음.
안 돌렸죠?
음.
이해돼요? 요 라인 안 돌렸죠?
예. 음.
근데 돌렸죠, 방금 여기서.
예.
왜 S자 돌리지 말라고요?
예.
그렇죠?
음.
거기서 그냥 뚝 떨어져서 내려가야 돼요. 그쪽으로 뚝. 그렇죠?
네.
뚝. 아니야, 지금도 흔하게, 편하게 도착했어.
그랬어요?
어. 천천히 돌리지 마. 지금 약간 이게 안정감이 없구나, 내려가는 손에. 아니야. 그게 흔들리는 거야, 지금.
그래요?
한 길만 못 잡아, 지금. 한 길을 못 잡아.
음.
한 길. 어.
음.
레디키를 잡아요, 선택해. 어디에 넣을 거야? 어. 여기까지 다 됐거든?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돌아버려, 막 이렇게 나와버려, 지금.
음. <laughs> 네.
봐봐요. 심었어요. 나와야 되는데, 심었다가 한 번 더 돌아오면 막 이렇게.
네. <laughs> 그래요?
보통이 아니라 지금 손이. 그냥 심어 한 군데다가. 어, 약간 심었네.
네.
정해.
예.
끝자락을 너무 많이 일어나니까 손이.
몸에.
응. 좀 정해 마시고. 뭔가 딱 멈춰있는 느낌? 가서.
네.
어디서 멈춰봐. 어, 그렇게.
예. 멈춰, 멈춰.
가서 멈춰. 그렇지. 계속 돌지 말고.
예.
가서 정지했다가 탁 나와.
타.
네. 자, 그렇지.
타. 예.
아. 근데 손목이 계속 돌고 있어, 또 이렇게.
멈춰. 예.
그게 아니라 딱 이렇게 열어두고 멈춰요.
멈춰. 예.
맴돌지 말고 열어. 그렇지, 그런 느낌. 열어 떨고. 지금 손목 돌고 있어, 안으로. 안으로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거의, 거의 막 탄지로 수준 돌아갔는데?
음.
이렇게 그냥. <laughs> 그냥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laughs> 예.
여기, 여기, 여기 약간, 어, 왼, 왼, 왼쪽 허벅지 무릎 쪽으로.
이런 거. 예.
그쪽으로만 가 있어야 돼, 그 뒤로. 그렇게.
네.
지금 여기까지 들어간다고요.
하.
거기까지 들지 말고 여기 있으라고 그냥.
이쪽으로.
그래. 그래.
예.
그쪽에. 배를 쪽, 지금 너무 들어가, 저쪽으로.
음.
그렇지, 그런 느낌이니까?
예.
방금? 그래, 그런 느낌이야. 근데 그 느낌이 깊으면 돼. 깊어, 깊어. 그렇지, 이렇게.
예.
아래로 깊으라고. 또 아래로. 오케이, 그런 느낌. 자, 지금도 많이 이래.
네.
너무 심해. 너무 심해.
그래요?
손목이, 몸이 손목 엄청 움직이네, 한쪽에서.
네.
그, 그 전에 떨구면 끝날 것 같아요. 그렇지. 거기서 이걸 더 내려.
음.
손목을 미는 것보다 더.
네.
그렇지. 손목을 미는 것보다. 그렇지. 어깨를 더 내려, 거기서 그냥. 그렇지. 어깨를 떨고, 오케이. 손목 적당히 쓰고 이제 너무 많이 써, 손목이. 과해, 손목이. 그렇지, 그 정도면 돼. 좀 더 열고 저쪽 보고. 그렇지.
음.
저쪽 보고, 바깥쪽을 보고. 그렇지, 손목이. 면이. 지금도 돈다고 돌아. 따라가. 내려가. 어깨가. 그놈이 안 되겠거든, 이렇게.
음.
그놈을 이쪽으로 내리셔. 그렇게.
네.
열면서, 안으면서 내려. 오케이. 이렇게 안으면서.
음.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안아 내려. 오케이. 손목 적당히. 손목이 좀 자세가 되고 어깨축을 던져.
네.
자, 내렸다가 또 방금 손목이 흔들려 안 돼. 그렇게 가야 되는 거야.
음.
적당히 손목이 들어가야 돼. 그렇죠. 열어놓으면 끝난 거 손목은 손목을 후리는 거 아니야. 이? 그렇지. 하체로 내려가, 하체로. 그렇지. 손목을 적당히 어깨 하체를 내리는 느낌 방금 좋다. 아니야, 손목을 후리잖아. 손목만 후리려고 하잖아, 자꾸. 어깨축을 한번 떨고, 응.
네.
저쪽으로 열어쳐. 열어치는 거잖아, 지금. 그렇지. 그렇죠.
네.
그렇지. 오케이. 당겨봐요.
네.
자, 각도 떨구고 그냥 열어봐요. 반대로 한 번씩.
네.
당기고 열고. 손목을 열 정도에 따라서 여기는 많이 안 열어도 되죠. 그냥. 그렇죠. 떨구고, 그렇죠. 여기는 더 열어야죠. 그렇지.
음.
여기 보고 또 보고. 그렇죠. 저기는 열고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처음부터 더 어깨가 더 강하게 가야 돼. 그렇게. 돌아가는 어깨가 더 있어야 돼. 그렇죠.
네.
여기는 여기만 보면 돼. 그냥 여기만 보면 돼. 그렇게. 저기는 한번 틀어. 쫙! 처음부터 올라가지 마. 틀어. 돌리면서 가. 돌리면서 가. 네. 자, 돌리면서 가요. 다시. 자, 어깨 들어. 그렇죠. 더 들어야 돼요. 쭉 뜨긴 해. 어, 그 느낌. 아, 오케이. 어깨 돌려. 으쌰. 그렇지.